제가 이틀 전에 친구 초대 코드로 가입하면 투자지원금 2,000원 주는 든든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렸어요. 그 든든에서 첫 투자하면 5,000원 주는 이벤트가 나왔습니다. 이벤트 기간은 12월 26일까지이고 포인트 지급일은 1월 16일입니다. 투자지원금 넣고 1월 16일까지는 해지하지 마셔야 됩니다. 최소 투자지원금이 있죠. 제가 그때 가입했던 건 30만원이고 여기서 응모하기, 입금 후 응모하기 버튼을 통해 갖고 입력을 해라. 그리고 포인트 적립일 이전에 해지 시에 당첨이 자동 취소된다. 이런 내용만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간단합니다. 지금 저는 아직 투자지원금 안 넣었는데 그때 가입했고 입금 버튼 눌러가지고 KB증권이고 계좌번호 알았으면 KB증권에 입금하고 KB증권에서 바로 반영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캡처를 해놨습니다. 근데 조금 지나면은 바로 이렇게 반영이 되더라고요. 그러면 다시 친구도 나도 여기 들어가서 첫 투자 5,000원 여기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동의하고 응모하기만 눌러주시면 간단히 끝납니다. 그리고 1월 16일까지만 빼지 말고 기다리시면 되겠죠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